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는 강북권 발전의 핵심이었지만 지금은 교통정체와 고가 구조물로 경관 훼손 문제가 지적되었습니다. 이에 서울시가 이 구간을 지하화하겠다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최다혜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는 마포구 성산에서 중랑구 신내까지 이어지는 강북권 핵심 교통망입니다. 하지만 출퇴근 시간대에는 평균 시속 삼십사 점 오 킬로미터에 그칠 정도로 상습 정체가 심한 구간으로 꼽혀왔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교통정체 해소 방안으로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강남북 격차의 근본적 원인인 고가차도 확실하게 해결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고가도로 기둥 등을 걷어낸 지상도로도 정비해서 차선을 확장하고 도시공간을 획기적으로 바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지난 십팔 일 공개한 강북횡단 지하도시고속도로 건설 계획입니다. 성산 나들목부터 신내 나들목까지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 구간에 왕복 육 차로 규모의 이십 점 오 킬로미터 지하도로를 신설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지하도로가 개통되면 기존 고가도로는 전면 철거됩니다. 고가 구조물이 사라지면 주민들은 더 넓은 도로를 갖게 됩니다. 구상대로라면 지하도로에서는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 성산에서 신내까지 통행 시간이 기존 삼십팔 분에서 십팔 분으로 줄어들 전망입니다. 또 고가도로 철거 이후에는 주변 환경 정비도 함께 추진됩니다. 서울시는 고가도로로 환경이 저해됐던 묵동천과 홍제천 일대에 여가 공간 조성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지하도로 육 차로 개통 후 고가차도를 전면 철거하는 방식으로 진행해서 교통정체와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가차도 아래 방치됐던 홍제천과 묵동천 칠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이 시민의 도심 속 여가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서울시는 전담 조직인 강북전성시대 기획단을 구성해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번 지하화 사업에는 총 사업비 약 삼조 사천억 원을 투입해 이천삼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